아, 반갑습니다.
아, 예.
야, 오랜만이다. <laughs> 야, 너 왜 머리를 이렇게 길렀냐?
<laughs> 아, 이게 등산 그때 이후로 머리 한 번도 안 깎았어요.
아, 근데 저 요즘 어떻게 지내요? 나
저는 그냥 진짜로 좀 살도 좀 빼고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다이어트하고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다이어트 하는데.
아유, 형님 휘핑크림 너무 많이 하셨다.
아, 야, 더블 좋다, 여기. 치즈케이크에 치아바타. 그냥 필라테스 하면서 좀 유연성 기르고 다이어트 하니까.
아 근데 저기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중에 괜찮아요? 이게 좀 치즈케이크하고 이거.
아, 이거는 왜냐면 운동을 지금 다 필라테스를 많이 했거든요.
형 집에서는 뭐라고 하십니까?
아, 근데 저기
회사.
저 다른 거 떠나서.
아, 맞아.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, 그래서 내가 지금 하사원한테도 그 얘기 했는데, 아, 이게 좀 뭐 회사 내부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저 아, 뽑아요.
네.
예, 사람은 뽑는데 그 좀 시기가 좀 연기가 됐다.
아, 무슨 회사가 이렇게 뜸을 들여? 그럼 우리 안 된 거야, 아직? 직원이 아닌 거야?
당연히 직원이 아니죠, 지금은요.
아, 형님 말이라도 그렇게 하십니까?
아니, 직원. 아, 무슨 회사가 직원도 아닌데 야유회를 가?
야유회가 아니라 그 최종 면접 과정이라니까요.
야유회죠.
야유회 형식을 띄었지만 최종 면접 과정이었던 거죠.
아니, 근데 진짜 저는 고생했다 그러고 막 약간 좀 뭐 분위기 잡아주길래 난 된 줄 알고 지금 필라테스도 1년 끊고 그랬는데. 우리 돈 어떻게 해요? 만약에 안 되면.
형님, 그리고 형님 다른 거 다 떠나서 저 애가 3명입니다, 형님.
아니 그러니까 제가 저기 지금 두 분한테 <laughs> 나한테 지금 질문하지 않았어요?
네.
지금 나한테 질문하지 않았어요?
근데 왜 대답을 안 해?
제가 지금 고민을 하다가 대답을 해오는데 치아바타 지금 드신 거 아니에요?
어? 아, 이런 걸 고쳐야 되는데. 손이 자꾸 가네. 죄송합니다.
미안합니다, 형님.
그러니까 각자의 저 사연이 있고 사정이 있는 건 내가 너무 잘한다는 얘기. 그러니까 우리 저기 하사원도
아, 형님이 저희도 형님 알죠? 우리 부장님. 근데 저희도 입장이라는 게.
우리도 입장이 있죠?
그게 들어갑니까, 형님?
야.
난 된 줄 알고 그러고 있었는데.
아이 그러니까 내가 그게 최종 면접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요.
근데 약간 뉘앙스를 약간 갈 때 막 된 것처럼 막 웃으면서 막 가요, 이러더니. 지금 기분 더럽잖아. 웃지도 못하고.
아니 그러니까
그냥 됐다. 그냥 갑시다. 이렇게 하고 잘 얘기했어요. 이렇게 하면 되지.
회사라는 게 내가
아니, 회사는 뭐, 우리 뭐 회사 안 다녀봤어요? 다 다녀봤지? 그래갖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내 말을 아니 그래서 내가
아, 그런 생각이 있으면 그냥, 아, 갑시다. 이렇게 하겠다. 왜 나 잘 얘기해갖고.
아니 그러니까.
지만 살라고 하나? 아유.